자, 현재 5승 중입니다. 또 이어서 투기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쇼미더하스4 하이라이트 영상 잠깐 보여드렸었고요. 풀 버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식빵월드 혹은 유튜브에서 쇼미더하스라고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예선전부터 본선, 결승 모든 것들이 다 역대급이었거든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번 쇼미더하스 시즌4는 여러분의 시간 도둑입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재생 목록을 누르는 순간 5시간이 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타임머신 타는 거예요. 5시간짜리. 이거 빼자. 내가 저 코스트 많이 집은 것 같은데. 이교도 칼잡이를 내가 이 카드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막상 1코스트에 이 카드 쓰려고 하니까 좀 그렇다?
방금
내가 이걸 왜 좋다고 했지? 1코스트에 쓰려고 하니까 조금 그러네. 약간 쓰기 싫다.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이거를 내면서 쓸 수는 있겠다. 여기서 이거를 쓰면은 상대 영능을 강요할 수 있지. 내가 굳이 여기서 기습까지 안 써도 이걸로 상대 영능 강요하는 것도 괜찮아.
한잔하지, 친.
근데 문제는 다음 턴에 내가 할 게 없다라는 건데, 이거를 들고 그냥 턴을 넘겨야 되나? 상대가 욕심을 내주면 제일 좋아. 명치를 쳐라. 아이, 또 교환하시네. 이러면은 그냥 내자.
이 친구 힘내기.
그냥 내고 이거랑 이거를 연계하던가, 뭐 이거랑 이거랑 이것까지 연계하던가. 다 연계할까 그냥? 2데미지, 4데미지.
한번 가보자.
템포는 확실하게 땡겼는데 핸드를 너무 많이
이런 별로 날개 달고 자들
거 좋아하나?
털었다. 핸드를 너무 많이 털었는데 이거? 기습은 아껴 놓을 걸 그랬다. 핸드 너무 많이 털었어. 미래가 없는데? 피해야 돼 얘들아. 나 미래가 없어. 야야 피해줘 제발. 아웃. 난리 났다 씨. 야 너 나가.
한번
아우 씨. 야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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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낭만 배요.
미래 없어.
미래가 없어. 어쩌면 좋냐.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피해! <laughs> 피해, 나쁜 놈아. 아이씨. 기습이라도 아껴놓을걸. 야, 이걸로 드로우 땡겨야 되나? 하, 애매하다.
땜질할 게 있다고?
이번 판은 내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 아까 그거 2, 5짜리 고작 3코스트 카드 하나 잡겠다고 내가 너무 많이 카드를 썼어. 예. 그냥 지금 나가고 그냥 새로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뭐 이렇게 많이 나오냐?
한번 가볼까?
좀 해볼까? 배신각이라도 한번 보자. 어이, 명치 온다. 엥? 이게 뭐시다냐? 이게 뭐다냐? 엥? 저건 뭐다냐?
가볼까?
나는 배신각을 볼 거야. 나보, 배보. 나는 볼 거야. 배신각 볼 거야. 얘 또 드로우해서 카드 다른 거 한 장 더 내는 게 나았겠다. 나볼, 배볼. 나는 배신각 볼 거야.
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것 같군.
헤헤.
빛의 불에 답해라.
드로우는 한 장 보자. 야, 전설 카드. 티리온이 나와야지.
한번 가볼까? 포기하겠어.
아싸, 배신각. 이거 완전 느조스 덱이네? <laughs> 아이, 아니야. 근데 내가 너무 못한 것도 있는데, 내가 좀 아니란 것도 있는데 상대도 되게 좋네. <laughs> 야, 상대가 잘했던 걸로 합시다. 예. 예. 제가 못한 것보다는 상대가 잘했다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포장을 합시다. 이거는
발리라. 그 상대는
그게 나은 것 같아. 야, 16시즌 식빵 지금 팔면 안 돼. 지금 바닥이란 말이야. 이제 치고 올라갈 건데 좀만 들고 있어 봐요.
두 조심해.
바닥에 팔면은 그 손해지. 얘 템포 가져가 볼까? 아이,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어. 어차피 지금 바닥인데 더 떨어질 데가 어딨어. 지금 팔면 완전 손해야. 지금 추가 매수를 해야 돼. 그래서 매입 단가를 낮춰야 돼 지금. 야, 씨, 상패 안 해. 야, 지금 못 팔, 아야, 휴지 안 돼. 걱정하지 마. 아, 나 믿어, 나 믿어. 아!
참으로 놀랍.
16시즌 식빵 급차합니다. 선 제시요. 손해보고 팝니다. 아, 여러분 빨리 사요. 나부터 팔아야겠어. 야, 이거 상장 폐지해야겠는데? 야, 씨, 빨리 팔아야겠어. 아씨. 야, 이거 이제 나오냐? 왜 이제 나와 얘는? 장단점이 있어요. 얘를 남겨놓으면 내가 기습을 못 써. 대신에 얘를 남겨놓으면 상대도 여기에다가 주문은 못 발라. 장단점이 있어요. 아, 여기서 또 핸드가 말리네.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뭐냐 이거 얘들. 어떡하냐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쩌면 좋냐 이거. 아, 진짜. 그러게. 텐인 100 생각보다 쉬운데 나는 이게 100판에서 10승 하는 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진도가 잘 나간다?
생각 좀 해야겠어.
이런 페이스대로라면 금방 하겠는데?
넌 이제 끝장이야.
어차피 죽을 거 바꿔줘 그냥. 야, 어차피 죽을 거냐 바꿔주는 게 낫지. 그리고 영능으로 한 대를 미리 쳐놓을지만 생각하면 돼. 안 쳐, 씨. 명치 아파. 아, 야, 아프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난 비열하게 싸우지.
아유, 그래도 이제 좀 하수인 딱딱 맞게 나오네. 아까 3턴이랑 4턴에 너무 아무것도 못했어. 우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 이렇게 많이 나와? 개떼처럼. 오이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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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예. 야, 명치를 이번 턴에 4뎀, 다음 턴에 8뎀. <laughs> 안전하게 가자. <laughs> 안전하게 가자. <laughs> 4, 8, 16. 4, 8, 16. 와, 잠깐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이 바꿔야겠다. <laughs> 잠깐만. 이러면은 나 살지. 그치. 이렇게 하면 살지. 1데미지라도 덜 받기 위해서 칼을 하나 소모할게요, 차라리. 그래서 1데미지라도 덜 받아야지. 이거 내면은 얘가 이제 18댐으로 이제 명치 칠 수 있다? 18댐, 그 다음 36댐. 아니, 치고 칼 차면 1데미지 더 받는다니까?
엄청 치라고.
1데미지 덜 받으려고 그런 거야.
땜질할 게 있다고?
상관없어. 이거 내고 명치 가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얘가 9댐, 18댐, 18댐. 이거 센터에 딱 깔아주고 빠샤! 그리고 어차피 얘는 지금 상관없어. 얘는 무슨 짓을 하든 상관없어. 우리에겐 얘만 살면 되거든. 얘가 반드시 살아야 되니까 왕축 같은 거 걸어가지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얘가 이렇게 잡을 수 있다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할게. 왕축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얘는 죽어선 안 돼. 얘만 살리면 돼. 그래, 그래. 36댐이거든, 바보야.
승리는
<laughs> 야, 이거 빵스퍼니 각이네. 와, 씨. 야, 36댐 보여줬어야 되는데. 매드몬님 이 순간 잘 기억해놔요. 이거 빵스펀이다, 이거. 저거 아주 요물이구만, 저거 아주 그냥.
자, 16 식빵 지금 급격하게 지금 주가 오르고 있어요. 아까 파신 분들 후회한다니까. 아, 지금 <laughs> 반등했어 지금. 박스권 지금 이탈했습니다.
그 상대는 제이라.
반등했어요. 네, 서킷 브레이커도 풀렸고 지금 난리 났어.
등 뒤를 조심해.
아까 파신 분은 손해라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 매수 타이밍이라고. 내 바닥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네, 스카이큐 35님, 이 16, 16, 10빵. 16, 10빵. 정확하네. 16, 10빵. 정확하네. 와, 저런 식으로 또 개그를 또 치시네. 아, 고마워요. 야, 신선한데?
한번 가볼까?
이거 한 대 쳐놓을게요. 왜냐면은 다음 턴에 만약에 이거를 쓰게 된다면은 1데미지는 딴 데 주고 이거 2데미지로 여기에 칠 수도 있고 한 대 더 친 다음에 1데미지를 여기에다 줄 수도 있고 아무튼 뭐 미리 한 대 쳐놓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다음 턴에 이거랑 영능 써서 이거를 잡을 수도 있어. 선택지가 많아. 이건 나중에 잡아야겠구만. 그렇다면 이거를 내고 영능을 써서 얘를 잡으면은 상대는 이거를 잡기 위해서 영능을 써야 돼. 그러면 3코스트 동전 없지. 영능 쓰고 나면 할 게 없어. 즉 이거를 잡기 위해서 영능을 쓴다는 말인즉슨 내가 남아있는 칼로 이거를 자른 다음에 내가 먼저 뭐를 내서 템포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즉 이거는 지금 쓰는 게 크게 손해가 아닐 것 같아.
한번 가볼까?
그래서 템포를 내가 가져와서 내가 5턴에 구덩이를 먼저 내가 쓸 수 있다면 상대보다, 그러면은 내가 이 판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빛이 너를 인도하리라.
저거를 그냥 지금 잡아버릴 걸 그랬나? 잘 모르겠다. 그건 내가 실수했네? 실수했나? 아, 친 다음에 이것도 애매하고 이거를 낸다고 해도 좀 답이 없고 이거랑 이거를 연계로 쓰자. 전비랑 이거를 연계로 쓴다고 치고 얘를 그냥 낼게. 어차피 지금 기계도 없고 이거를 그냥 내고 얘 둘을 연계로 쓰든가 아니면 그냥 때려박고 이거를 내던가 이렇게 합시다. 야, 그럼 내가 아까 여기서 마나지룡을 안 잡고 저거를 잡았어야 돼? 그건 또 아니잖아. 마나지룡한테 3-3을 준다? 야, 그거는 더 아니지 않아요? 모르겠다. 나는 그거는 더 아닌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배신각을 보는 것보다는 여기선 이게 나을 것 같아. 전멸을 들면 된다? 전멸 들어도 딜 모자라잖아요. 예. 아무튼 거기서는 좀 애매하네. 이 카드 의외로 그럼 또 투기장에서 괜찮은 카드인가? 내 필드에 한 장만 깔려있어도 쓸만해지는 건가? 근데 그렇다고 해서 3코에 2, 2잖아. 버프를 준다고 해도 3코에 3, 3이고 버프를 못 주는 확률까지 생각해보면은 이게 내 필드에 하수인 하나 깔려서는 절대 이득을 못 봐. 필드에 하수인이 여러 마리 깔려야지 간신히 이득을 보는 카드인데 나는 그래도 별로인 것 같아. 자, 거울상이 아니었어요. 거울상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배신이 있잖아. 그러면은 달렸는데 증발이면은 난리나지. 이거 잡았는데 인형의식이면 개짜증나고, 차라리 이거를 잡고 이거를 낸다. 혹은 이것까지 하나 더 내고 전멸의 비수로 2데미지 해서 이것까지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잡는다. 그게 나을 것 같아. 그게 나을 것 같아. 얘를 먼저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지금 이걸로 상대 영능 한번 강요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차례도 될까?
그래서 인형의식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먼저 잡을게요.
선택해야 해. 한번 가볼게.
증발, 얼보, 얼방, 마차, 왜곡. 왜곡이면은 배신은 그래도 들어가는데 마차면은 배신이 안 먹고, 증발, 얼보는 이걸로 확인하면 되고, 이걸로 증발, 얼보 확인하고 나면은 남는 건 마차, 왜곡, 얼방밖에 없어요. 예, 이걸로 확인하면 돼. 얼방은 영웅 카드라서 투기장에서는 뭐 잘 쉽게 보기 힘들고요. 기계 나왔다. 기계 나왔다. 이거를 내고, 잠깐만, 이거 데미지 더 주자고 이거를 냈다가 그 뭐냐 광역 맞으면은 너무 짜증나잖아.
고쳐주마.
어차피 뭐 증발일 수도 있는 거, 예. 그거 욕심내지 말고 이렇게 하고 그냥 광역이 나올 수 있어서 이거를 미리 잡는 것도 괜찮아. 왜냐하면 얘를 이거랑 바꾸면 내가 얘 경로 한 5데미지를 몸으로 쳐야 되는데 이거 몸으로 치는 거 내가 지금 체력 12밖에 안 남거든. 그냥 이거 잡고요.
이렇게 두 장 냅시다. 내가 카드 장수 안 밀리고 있거든? 상대 4장, 나도 4장. 근데 나는 필드에 2장이 있고 무기도 있어. 내가 상대보다 유리한 입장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천재인데? 다행히도 그래도 그나마 점마가 빙결된 거는 다행이다. 아, 이거는 이거 안 잡으면 계속 저짓하는 거지. 안 잡으면 계속 저짓하는 거지, 제가. 거울상.
넌 별로 날카롭지 않군.
오케이.
넌 별로 날카롭지 않군.
얘는 안 잡으면 계속 저럴 거 아니야. 얘는 잡자. 잡고, 이걸로 잡고 배신을 쓰는 건 어떨까 생각했는데 얘한테 쓰는 건 조금 아깝고, 그 다음에 얘를 쓰고 기소보까지 낼지를 생각해보자.
한번 가볼까?
기소보 냈다가 광역 맞으면, 근데 어차피 광역 맞으면,
빨리 선택해야 해.
어차피 광역을 맞아도 내가 이걸 들고 있으면 한번 안 내는 게 낫겠다. 어차피 광역을 맞아도 상대도 카드 없고 필드도 뭐 없고 광역을 설령 맞는다 하더라도 내가 해볼 만은 해. 있는 카드로. 이 두 장 대 두 장이잖아. 난 한 장 더 있어. 세 장이거든. 내가 그동안 유리했던 게 광역 때문에 조금 이제 뒤집어진 거지. 따라온 거지 상대가. 절대 내가 불리하진 않은 상황이야 여전히. 그나마 상대가 광역 때문에 따라온 것뿐이야. 여전히 내가 불리하진 않아. 이걸로 20딜 주고 얘가 5딜만 주면 돼. 중간에 그거 뭐야, 땜장이 기름 나오면 더 좋고. 배신각! 대박. 이건 배신각 좋았어. 헉, 완벽하다.
이 친구 혼내기.
한번 가볼까?
모자라는 5딜이 이걸로 5딜 채웠어. 이러면 이게 10딜이고 이게 10딜이고 8딜이 모자라는데 이거 두 개로 좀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땜장이 기름만 나오면 되는데,
걱정 마십시오.
여기서 저게, 야, 이러면 내가 밀리는데? 그거 나와야 돼. 전설 카드. 스고스. 우리 스고스 형님 나오면 딱인데.
빛의 부름에 답해라.
몰라요. 아직 몰라요.
몰라요. 괜찮잖아. 야, 지금 한 장 패 떠먹기 싸움인데 이거, 와, 이게 더 좋다. 아, 근데 이게 더 좋아. 야, 이게 더 좋아. 아이씨, 잠깐만. 지금 10데미지, 3데미지 부족한데 3데미지를, 오잉? 엥? 얼음화살 있어? 와! 와, 이거를 만들었어. 창조했어. 이 나쁜 놈. 창조매트. 창조메타 이 나쁜 놈. 이 코스트, 이 코스트.
놀랍군요.
아, 시끄러, 씨. 이거 내고 명치 치면 상대가 정리해야 되지, 어차피. 광역이 없는 이상. 아니면 이거를 내고 그냥 하수인 정리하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난 다음 턴에 무클라를 보자.
한번 가볼까?
이거는 상대 2장, 나는 4장, 하수인까지 하면 5장. 내가 유리하잖아. 정리해. 그러니까 내가 유리하면 정리해도 돼. 내가 불리하면은 욕심을 내야 되는데. 아, 도발 괜찮아, 괜찮아. 이거 다 내고 영능 쓰면 돼. 다 내고 영능 써. 이거 바꿔, 바꿔.
놀랍군요.
스까 먹자. 오씨, 이것도 좋다. 근데 여기서는 다 내고, 어? 야, 다 내면 영능 못 쓰냐? 내가 뭔가 착각한 것 같은데? 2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2, 2 더하기 3. 자, 16시즌 식빵 급처분합니다, 여러분. 아, 예, 16시즌 식빵, 예, 급처분합니다. 예, 지금 지나면은, 이런 기회는 없어요. 지금 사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사야 돼. 야, 그냥 내, 그냥 내. 어쩔 수 없다. <laughs> 그냥 내. 어쩔 수 없다. 그냥 내. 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이씨, 나 잘못 계산했구나. 아이씨, 잘못 계산했네. 야, 이건 손해인데. 얘가 2대1 교환하는데, 이거? 이거 의외로 이 카드 쓸만한 듯? 아, 이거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쓸만한 듯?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4뎀, 8뎀, 10뎀 모자라지. 이거 한 방으로 끝내자.
화살표 찍지마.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아, 화살표 찍혔어. 안돼. 어이? 야, 이거는 너무 욕심 아니었냐 이분? 너무 욕심 아니심? 예? 욕심 아니시냐고요? 욕심 아니냐고. 어이씨, 너무하네 이 아저씨. 욕심이 지나치잖아. 나 이거 내고 영능 쓰고 이거 쓰면 어쩔 건데. 덧셈 맞게 했지 이번에. 그리고 무클라는 잡자. 잠깐만, 내가 잡아야 돼?
한번 가볼까?
어차피 지가 잡겠지. 아, 저건 욕심이시지. 잡은 다음에 드로우 카드 보셔도 되는데. 이건 명치야. 자, 5코스트밖에 없어. 상대 정리해야 돼. 정리해야 돼. 이걸로 설마 드로우 카드를 이걸로 설마 화염구는 상관없어. 도발만 아니면 돼. 안녕 로봇만 아니면 돼. 안녕 로봇이면 상당히 짜증나겠는데. 야, 1댐 모자라.
이런 실수했네요.
이 자식이 죽는다 너. 씨. 이 자식이. 영능 먼저 쓰셔야지. 이거를 먼저 내고요. 이거를 내서 이거를 잡아드리고. 빠샤. 아이, 욕심이었잖아 이거. 아까 이거는 상대가 욕심 부렸어. 상대 법사님이 유리했어. 그죠? 근데 욕심 부렸어. 그 한 번의 욕심이, 예, 컸네. 내 무클라 잘 냈네 결과적으로. 내가 무클라를 맨 땅에 내므로써 상대로 하여금 방심하게 만들었던 거지. 그게 다 설계한 거예요. 완벽한 설계.